안녕하세요. 사과가 생각날 때 가을농원 사과선녀입니다. 오늘 아침에는 이제 홍로 사과밭에 한번 나와봤습니다. 벌써 이제 8월이에요. 곧 있으면 이제 또 추석 사과, 홍로 사과 또 잎도 따야 되고 또 할 일이 많아지죠. 지금 여기는 작년에 심은 사과나무인데 홍로가 얼마나 숙기가 됐고 추석 때 출하할 수 있는지 한번 공유해 볼게요. 이런 사과는 지금 물론 이제 옆으로 좀 누워서 여기 햇볕을 많이 보다 보니까 여기가 좀 빨개졌어요. 그런데 지금 이거 이제 완전 유목이죠. 작년에 심었으니까 이렇게 색이 조금씩 붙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런 작년에 심은 요 나무는 추석 때 출하가 완전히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사과 크기도 좋고 이렇게 이제 색도 지금 붙으려고 골고래하니 지금 폼을 잡고 있습니다. 유목이라서 그런지 사과도 굉장히 크죠. 이렇게. 자, 이제 하단 부분인데도 이렇게 착색이 되고 있어요. 참 감사합니다. 이럴 때 굉장히 고마움을 느끼죠. 자연한테. 그동안 비도 너무 많이 오고 지금 계속 요즘도 소나기가 오락가락 하는 상황인데 그래도 이렇게 다행히 이렇게 사과, 홍로 사과 예쁘게 잘 견디고 이렇게 커서 이제 착색까지 되려고 하는 걸 보니까 그동안 땀 흘리고 애쓴 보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것도 지금 보면 색이 물들어가고 있지요. 유목 사과라 그런지 사과가 굉장히 크네요. 커서 일단 마음은 흡족합니다. <laughs> 정말 정말 탐스럽고 예쁘지요. 홍로 사과. 작년에 심었으니까 이제 수확을 하게 되면 올해 첫 수확을 하게 되겠네요. 이러면 정말 색이 예쁘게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 나무, 지금 이 밭은 이제 작년에 심은 유목이라서 이제 착색이 좀 빨리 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추석이 빠르면 빠르다고 애태우고 뭐 사과를 출하를 할 수 있겠나 막 미리 걱정을 하게 되죠. 저 역시도 아, 올해 추석이 너무 빠르다 걱정을 했는데 정말 이렇게 자연은 알아서 이렇게 다 우리 사람한테 유익하게 이렇게 다 맞춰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늘 말씀드리지만 자연의 순리는 참 변함이 없구나, 예, 그런 거를 또 느끼게 됩니다. 오늘은 작년에 심은 홍로 사과나무 추석 선물용으로 출하될 수 있는지 한번 간단하게 함께 공유해 봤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아요, 구독은 사랑입니다.